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시험 본 생산 이 급 실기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정보관리 들어가 주시고요. 전 좀 살짝 넓혀서 볼게요. 자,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품목을 물어봤으니 품목 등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품목 등록 들어가서 지금처럼 이렇게 계정 구분과 검사 여부를 다 집어넣으란 얘기죠. 계정은 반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검사 여부는 무검사입니다. 소분류. 소분류는 화이트래, 화이트. 자, 조회 눌러주시고요. 여러 개가 나오네요. 여기서 실제 원가가 표준원가보다 큰 거, 실제 원가가 표준원가보다 큰 거를 하나씩 찍어 보시면 되겠죠. 밑으로 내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지금 파워트레인 엠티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표준원가가 오만 팔천백 원인데 실제 원가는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되어 있죠. 그럼 답은 예, 삼 번이네요. 어렵지는 않다. 하나씩 하나씩 시킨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아래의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자, 생산공정 작업장을 조회한 후에 적합 여부가 적합이면 적합이면서 사용자 여부가 미사용인 작업장을 찾아보래요. 그러면 창고공정, 외주공정 들어가시고요. 사업장 이천 번 되어 있습니다. 창고, 지금 생산공정을 물어봤죠. 포장공정에 지금 작업장면 삼 번 작업장, 적합에 지금 미사용을 찾으라 했거든요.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작업공정의 반제품 작업장, 작업공정의 반제품 작업장도 아니네요. 적합의 사용이니까요. 그 다음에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 적합은, 아, 여기 있네요. 적합의 미사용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 문제가 길더라도 꼼꼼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담당자를 물어봤거든요. 그럼 물류실적 품목고객 담당자 등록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조달은 생산에 지금 <clears throat> 품목별로 좀 보는 게 낫겠네요. 여기서 조달은 생산에 지금 보니까 중분류가 티타늄으로 돼 있죠. 중분류가 티타늄입니다. 티타늄 조회해 주시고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생산 담당자가 옳지 않게 연결된 거 팔십삼 다시 이천이백십 번, 팔십삼 다시 이천이백십 번은 박지성 맞고요. 팔십칠 다시 백에 이천십일 번 성혜리 맞습니다. 팔십팔 다시 백에 이천십 번 임준수 괜찮고요. 팔십팔 다시 백에 이천, 아니, 천이십 번 최진희 틀렸네요. 답은 사 번이다.
사 번 문제입니다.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자, 보니까 모 품목에 대한 자재 설명이 자재 명세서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하고 물어봤어요. 모 품목 나오면 생산관리 공통에 기초정보관리에 비오엠 등록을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가서 낙스 에이 사백이십에 산악자전거 사백 피 이십 지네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입니다. 사용 여부는 사용이고요. 조회를 눌러봤을 때 요 여섯 건이 나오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자재이다. 사급 구분은 맞고요. 그 다음에 팔십칠 다시 백에 이천일 번 여기 있네요. 브레이크 시스템. 개정은 반제품이죠. 반제품이기 때문에 틀렸다. 답은 일 번, 이 번이다. 자, 오 번입니다. 아래 보기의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오엠 역정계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자품목이 주어졌으니까요. 자품목은 이십일 다시 삼백에 천육백입니다. 이십일 다시 삼백에 천육백 들어가시고요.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이래요. 시월 일일 사용 여부는 여입니다. 자, 조회 눌러봤을 때 레벨 일을 물어봤죠? 지금 여기 있는 게 레벨 일이거든요. 없는 거, 산악자전거 피 이십 지 있어요. 그 다음에 일반 자전거 P gray white 있고요. 그 다음에 powertrain 씨엠티비 있습니다. 하지만 바디 알루미늄 그레이 화이트는 없네요. 답은 예, 사 번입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다음 보기의 조건에 해당하는 생산 계획 등록 내역 중에서 품목별 일별 생산량을 초과하여, 그러면 생산관리 저처럼 이렇게 다 열어주세요. 생산 계획 등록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생산 이 급과 일 급은 외주의 차이예요. 외주의 차이입니다. 자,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로 놓고요. 개정은 반제품입니다. 자, 그랬을 때 초과한 걸 물어봤거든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전장품 해시 여기서 삼백 개인데 삼백 개를 초과한 게 있는지를 없네요. 자, 그 다음에 브레이크 시스템은 지금 이백팔십인데 아, 초과한 날짜가 시월 팔일자에 이백구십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조건에 해당하는 작업 지시 내역 중 품목 등록의 검사 여부와 다른 검사 구분으로 등록되어진 작업 지시 등록 들어가고요.
작업장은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 그대로 놓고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입니다. 조회 눌러주시고요. 자, 우클릭해서 이거 푸는 방법 알려드렸었죠? 우클릭해서 부가기능에 품목 상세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무검사와 무검사를 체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지금 시험 문제 풀면서 왜 실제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을 안 해주냐고 하는데, 그거는 오프라인 강의에서 여유를 두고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고 실제 현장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지, 시험 문제 풀 때는 프로세스를 안 합니다, 여러분. 프로세스는 안 하고 문제풀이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격증을 합격하시더라도 회사에 가서 쓰실 때는 다시 배우셔야 돼요. 오프라인 수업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수업을 할 때 현장에서 일한 사례를 들어가면서 프로세스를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무와 자격증이 좀 매치가 되는 편인데, 자격증만 단순 암기하고 기출문제만 풀어서 가-, 취득하신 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 취업할 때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도 있죠. 왜냐면 내가 자격증 취득했지만 현장 가면 다시 배우셔야 됩니다. 원래 오프라인 수업은 그래서 배우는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무검사와 무검사 같고요. 두 번째 거 볼까요? 부가기능의 품목상세 무검사와 무검사 같습니다. 세 번째 거 무검사와 무검사 같고요. 마지막 볼까요? 마지막 보시면 얘는 검사 무검사네요. 사 번이네요. 답은 그렇죠. 칠 번에 사 번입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확정을 들어가라는 얘기네요. 확정 처리하고 물어보니까요. 자, 포장 공정의 작업장은 제일 작업장입니다. 시월 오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고요. 조회 한번 눌러볼까요? 네 건을 우리 보고 처리하래요. 확정을 직자 지어주고 시월 구일 날로 확정을 지으라고 하네요. 자, 확인 눌러봤습니다. 자, 사용 일자를 주어졌어요. 그랬을 때 확정 수량의 합이 가장 많은 거 육십이 개, 사십오 개, 오십 개, 사십육 개입니다. 첫 번째 게 제일 많았네요. 더블유 오 번입니다. 답은 일 번. 구 번 생산자재에 대한 출고 처리 시, 그럼 생산자재 출고 들어가고요. 생산이 이렇게 메뉴를 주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전에 메뉴 안 준 적이 있었거든요. 언제 또 그렇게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 이 시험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자, 생산자재 출고 들어가고요. 여기서 조회 한번 눌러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고 요청 들어가서 청구기간도 있죠. 시월 십이일부터 마찬가지 십팔일까지고요. 청구 공정은 작업공정 도세개, 작업장은 반제품 작업장 조립품입니다. 조회 눌러봤을 때, 자, 여기를 출고하고 있는데 여기서 모품목 정보, 자, 여러분들 모품목 정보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리시면서 여기 없는 모품목 정보가 있는지 찾아보시면 돼요. 그죠? Press frame W 있고요. 전장품 메쉬 있고요. 바디 알루미늄 그래파이트 있고요. Powertrain 메쉬 있습니다. 그럼 없는 건 뭐야? 브레이크 시스템 없네요. 굳이 이걸 갖다 불러서 적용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다. 십 번 문제. 실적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그쵸, 작업 실적 등록 들어가시고요. 작업 실적 등록에서 날짜 주겠습니다. 시월 십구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가 되겠고요. 작업 공정의 반제품 작업장입니다. 조회 눌러주시고 여기서 적합보다 간단한 문제네요. 적합 수량보다 부적합이 많은 거, 적합 육십 개, 부적합 사십 개 아니네요. 얘는 적합과 부적합이 똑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적합이 어, 똑같네요. 네 번째는 부적합이 많네요. 그래서 답은 그렇죠. 더블유 십육 번이 되나요? 답은 사 번입니다. 십일 번. 보기의 조건에 해당하는 자재 사용 내역 중에서 청구 적용 조회 시 잔량의 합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거. 생산자재 사용 등록 들어가고요. 구분은 생산, 날짜, 생산 공정은 작업공정 도세개, 작업장은 제품 작업장 완성품이 되겠고요. 날짜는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상태는 확정이래요. 확정. 조회 눌러보시고, 자, 여기서 하나씩 청구 적용 눌러서 여기 잔량 보란 얘기죠. 잔량이 제일 많이 남은 거 얘는 몇 개예요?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깨알 같은 숫자의 차이네요. 답은 일 번입니다. 하나 차이 나죠. 자, 십이 번 검사를 물어봤습니다. 생산 실적 검사 들어가시고요. 순서대로 나오는데 A안입니다. A안, B안, C안, D안은 섞이는 거죠. 십일월 일일부터 팔일까지로 되어 있고요. 포장공정의 작업장은 제이 작업장입니다. 조회.
더블유알 일 번은 최일형이며 샘플 검사를 진행했다. 괜찮습니다. 더블유알 이 번은 도색 검사를 실시했고 불합격 수량이 발생하지 않았다. 그러네요. 불합격 수량 없네요. 삼 번은 크랙 검사에 대해서 판정 여부가 모두 합격이다? 아니죠. 세 개 불합격이 있네요. 그래서 답은 예, 삼 번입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자, 보니까 생산품 창고 입고 처리래요. 입고 처리 들어가시고요. 날짜 볼까요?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입니다. 조회 눌러주시고요. 자, 팔 번은 자, 그럼 검사를 보시면 여기서 검사에 네 개 다 했네요. 그죠? 네 개 다 했습니다. 실적 검사를 진행했다. 팔 번. 맞네요. 검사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오 번에 실적 검사 오 번 이 입고 창고는 넓혀서 보시면 되겠죠. 인천지점에 인천지점이다. 그러네요. 인천지점의 가용 장소네요. 이 번도 맞고요. 칠 번에 입고 가능 수량이 제일 많이 나온 건 얘죠. 오 번, 칠 번이 아니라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십사 번 문제입니다. 마감 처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마감 처리 들어가시고요. 날짜 주겠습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가 되겠고요. 공정은 생산에, 포장 공정에, 작업장은 제사 작업장입니다. 자, 조회 눌러주시고 요 네 건, 여러분들 계획은 마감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감된 거는 마감을 또 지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확정은 마감을 취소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내용 한번 볼까요? 옳지 않은 걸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마감이 되어 있는 건 마감 취소할 수 있고 확정은 마감 취소할 수 없겠죠. 마감이 되어 있어야 마감 취소할 수 있으니까요. 확정을 마감 지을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상태는 계획, 확정, 마감 순으로 가고요. 마감이 된 것만 마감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에서 뭐 할 수는 없다? 마감을 지을 수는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답은 예, 사 번이죠. 이론 문제예요. 이론 문제. 십사 번은 이론 문제가 섞여 있다. 자, 십오 번. 자, 이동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제공 이동이니까 요 제공 이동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공관리 쪽에서 날짜 보겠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로 됐고요. 조회를 눌러봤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출고 작업장이 작업공정의 뭐래요? 작업공정의 반제품 작업장에서, 그죠? 작업공정의 반제품 작업장에서 나갔다는 얘기죠. 어디로? 어디로 나갔답니까? 이동 처리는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으로 이동을 했대요. 그러면 작업공정에 입고 장소, 입고, 입고 지금 보시면 입고 공정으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작업공정의 제, 반제품 작업장에서 여기서 작업공정의 제품 작업장으로 이동했대요. 제품 작업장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특별 할인 판매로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특별 할인 판매. 특별 할인 판매 하고 조회 한번 눌러볼까요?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품번이 뭐래요? 품번이 이십일 다시 일공칠공 칠백이죠. 이십일 다시 일공칠공 칠백 얘네요. 그러면 W, 더블유엠 일 번입니다. 더블유엠 일 번. 이런 문제는 좀 복잡하게 나온 것 같지만 그냥 이론을 갖다 하나씩 다 한번 입력해봐라 이런 문제입니다. 몇 번 나왔어요. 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한국자전거 지사의 홍길동 사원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 달간 실적이 가장 많은 품목을 확인하고 한 달이니까 월보 한번 가볼까요? 월보 가서 사업장은 이천 번, 이천이십오 년 공정, 포장공정의, 포장공정의 작업장은 제사 작업장입니다. 조회 기준은 적합이고요. 그죠? 적합의 공정별 실적이래요. 자, 그래놓고 봤을 때 시월 한 달간, 시월이죠, 시월. 시월로 가볼까요? 시월 한 달을 봤을 때 여기 있네요. 시월 한 달간 가장 많은 품목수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가장 많은 건 누굽니까? 여기 있네요. 예, 얘가 프레임 티타늄 칠공칠이공, 그죠? 답은 이 번입니다. 현황 메뉴라서 현황 메뉴들은 꼼꼼하게만 풀어주시면 돼요. 십칠 번. 자, 지시 대비 실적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지시 대비 실적 현황 들어가시고요. 사업장은 이천 번, 날짜는 시월 오일부터 십오일까지, 십일일까지. 자, 그 다음에 작업공정의 반제품 작업장입니다. 조회 한번 눌러보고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지시 대비 실적에 대해서 잔량의 합이 가장 많은 것은 했네요. 요거 여러분들 그 정렬 및 소개 써서, 그죠? 지금 지시 대비, 지시번호 대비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시번호별로 봐야 되니까 지금 정렬 및 소개 가서 우측에 지시번호 집어넣어 볼까요? 소개 한번 적용해서 보시면 되겠죠. 어, 지금 지시번호로 보면 안 되고 품목별로 봐야 되나요? 지금 문제를 지시 대비 실적에 대해 잔량을 품목별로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저처럼 다시 설정 해제하고 한 번 더 들어가서 얘를 갖다가 삭제하고요. 품목별로, 품번별로 들어가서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가장 많은 건 뭐가 나와요? 가장 많은 건 브레이크 시스템이 나온다. 답은 이 번이다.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팔 번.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물음에 답하시오. 자재 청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자재 청구 대비 투입 사용현황 들어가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천 번에 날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입니다. 작업공정 도색에 사업장은 코팅 작업장입니다. 자, 옵션 한번 체크해 볼까요? 단가 옵션 둘 다 실제 원가 체크되어 있네요. 조회 한번 눌러서 봐고요. 여기서 투입 금액보다 더 청구 금액보다 여기 보시면 청구 금액과 투입 금액이 있죠. 청구 금액보다 투입 금액이 더 큰 거 찾아보시면 되겠죠. 하나씩 여기 있네요. 그래서 더블유 십육 번입니다. 품목은 지금 보시면 쭉 넓혀서 볼까요? P gray black이네요. 그러면 답은 사 번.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현황 메뉴라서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다. 십구 번입니다. 현 제공 품목들 중에 제공 수량을 가장 적게 보유하고 있는 작업장. 그러면 현 제공을 물어본 거죠. 작업장이니까 현재공 현황 공정작업장이 들어가시고요. 이천 번, 이천 번, 이천이십오 년 공정 작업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작업장. 그죠? 제공 유무는 유입니다. 자, 한번 가서 보시고 여기서 해당 연도 이천이십오 년 공정은 작업공정 도색이죠. 하고 조회를 눌러봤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나온 거 보이시나요? 수량들? 수량들 나오시죠? 나온 거 보이시죠? 그랬을 때 얘를 보고서 가장 적게 보유한 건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품목을 줬네요. 근데 이 전체가 아니라 품번을 줬어요. 그럼 여기서 또 조회하면 되죠. 뭐예요? 팔십오 다시 일공이공 사백, 팔십오 다시 일공이공 사백을 줬습니다. 자, 조회 눌러보면 간단하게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적은 거는 어디? 제품 작업장 완성품입니다.
답은 삼 번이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조건에 해당하는 품목별 전수검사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전수검사 들어가고요. 이천 번의 날짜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그리고 계정은 반제품이래요. 조회를 눌러봤고요. 여기서 불량률이, 불량률을 물어봤어요. 거꾸로 불량률을 물어봤으면 여기가 제일 높네요. 그래서 전장품의 시가 제일 높다. 답은 일 번. 자, 내용은 어렵지 않았고요. 문제 푸시면서 헷갈리는 내용들은 꼼꼼하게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현재 이 ERP 시험은 자격증 시험이라서 실무랑은 좀 떨어져 있다. 실무를 배우시면은, 배우고 싶으면 오프라인 강의를 좀 듣기를 원하고, 저 권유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알피를 배우시다 보면 자기가 ERP 일 급까지 좀 잘 갔다 그러신 분들은 유통관리사가 일 년에 세 번 있고요. 물류관리사가 일 년에 한 번 있습니다. 그 기세를 몰아서 쭉쭉 치고 나가면 제가 봤을 때는 일 급까지 가셨던 분들은 웬만하면 다 유통과 물류도 합격할 수 있다. 공부 범위가 겹치기 때문에 공부를 꾸준히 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 일 급 강의 진행하고요. 생산 끝나면 인사하고요. 인사 끝나면 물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